여자들아, 바람 피는 거 알면서 만날 수 있어. 근데 약간 여기에 약간 나쁜 남자에 끌리시는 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긴 해요. 일하다 만난 사이인데 남자가 너에게 접근했고 남자는 이미 현 여친이 있고 한마디로 바람 피우는 사람인데 너는 이미 그 사람이 현 여친이 있는 게 알고 있어. 바람 피우는 거 아는데도 나, 너한테 접근했고 거기서 알고 있는데 이 상태에서 남자를 만날 수 있겠느냐. 그런 분들이 또 있어요. 근데 이제 남자분들이 얼마나 약간 매력적으로 다가오는지에 따라 다르지만 사실 현 여친이 있다 하더라도 뭐 상대방이 새로 좋아한다고 하면 어쩌겠어요. 그건 어쩔 수 없는 일이긴 해요. 왜냐면 호감은 어떻게 된다? 호감은 여러분들이 제어할 수 없는 것이다. 호감이라는 것은 호감을 여러분들이 조종할 수 있다고 한다면 무슨 뭐 연애 결혼 시장이 애초부터 있지도 않았겠죠. 무슨 그 스위치처럼 조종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결국에는 이제 그렇게 됐는데 사람들이 말하는 뭔가 바람, 바람이라기보다는 바람, 바람 핀다. 이것을 조금 우리가 개, 조금 약간 큰 그림에서 볼 필요가 있다. 그러니까 어떤 사람한테는 바람이겠지만 사실 진짜로 바람인지 아니면 상대방이 불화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지금 헤어진 건지는 정확히는 모르죠. 그러니까 자기에게 바람이라고 해서 상대방이 진짜 바람인지 아닌지는 약간 큰 그림에서 볼 필요는 있다.